광야의 시험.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마태복음 4장 1절 말씀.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나오시자마자 곧장 유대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혹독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귀의 공격은 두 가지 형태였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정체성, 즉 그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두고 공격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라는 아버지의 말씀이 아직도 그분의 귓가에 생생한데, 지옥의 목소리가 하늘의 목소리에 맞섰습니다. 마귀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는 말로 예수님이 그렇지 않다는 암시를 하면서 그분을 조롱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마음에 의심의 씨앗을 뿌리려는 의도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 맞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라는 아버지의 말씀을 스스로에게 반복해서 되뇌어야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정체성을 폄훼하려고 애씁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디아볼로스, 모략하는 자 아닙니까? 우리는 마귀의 말에는 귀를 닫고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확증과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마귀는 두 번째로 예수님의 사역, 그분이 이 땅에서 하시려는 일을 공격했습니다. 어제 우리는 하늘의 음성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셨을 뿐 아니라 자기 백성의 죄 때문에 고난받고 죽으실 하나님의 종으로도 인정하셨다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보다 덜 수고로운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세상의 갈급함을 채워주고 화려한 능력을 선보이고 마귀와 흥정을 해서 세상을 얻을 수 있다면 어쩌겠습니까? 세 경우 모두 십자가는 건너뛰고 말입니다. 마귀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있다고 우리를 설득하려 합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음성을 거부하셨습니다. 그 즉시 아주 단호하게 각각의 유혹을 거절하셨습니다. 마귀와 토론을 하거나 협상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 문제라면 이미 성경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명기 6장이나 8장에서 적절한 본문을 인용해서 매번 바로 답을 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혼란을 주는 소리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둘러싼 세속 문화를 통해 말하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무엇에 귀를 기울여야겠습니까? 우리는 매일 꾸준히 성경 읽기를 훈련함으로써 하나님의 소리가 마귀의 소리를 잠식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오늘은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